안녕하세요. 균형 잡힌 다이어트 식단을 알려드리는 영양사 장한나입니다. 무더운 여름이면 입맛도 없어지고 요리도 귀찮아지고는 하죠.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어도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고 요리하기도 귀찮아 간단히 때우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오늘 백세식탁에서는 더운 날씨에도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하루 식단과 함께 다이어터도 칼로리 걱정 없는 면 요리, 곤약면 간장국수 레시피 소개해드릴게요. 오늘은 탄수화물과 무탄수화물을 적절히 섞어 하루 종일 든든하지만 밸런스가 좋은 하루 식단을 준비했습니다. 아침에는 하루 일과를 위해 탄수화물 섭취를 할 수 있도록 오이 탕탕이 덮밥을 추천합니다. 여름 요리에 빠지지 않는 오이는 수분은 풍부하고 칼로리는 낮아 다이어터가 사랑하는 식재료죠. 오이를 탕탕 두드려 쪼갠 후에 소금, 설탕, 식초, 참깨 넣고 버무려주면 오이의 아삭한 식감과 상큼한 맛이 어우러지는 오이탕탕이가 완성됩니다. 여기에 탄수화물은 현미밥으로, 단백질은 닭가슴살을 곁들여 드시면 든든한 아침 식사로 제격입니다. 점심에는 중동의 디핑 소스 후무스를 활용한 플레이팅 한 끼를 추천합니다. 후무스는 병아리콩을 삶고 갈아서 만든 스프레드 소스인데요. 병아리콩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배변 활동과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후무스는 바게트나 치아바타에 얹어 준비해 주시고 여기에 저지방 고단백에 구운 새우를 곁들여 주세요. 여기에 맛의 풍미를 더 높이고 싶다면 올리브유, 향신료를 추가해 주셔도 좋습니다. 저녁 메뉴로는 곤약면 간장국수를 준비했습니다. 곤약면은 칼로리는 거의 없지만 포만감이 가득해 다이어트 면 요리에 자주 사용되는데요. 다양한 채소와 볶은 고기, 버섯 등을 넣어 간장국수로 만들어 드시면 입맛 없는 여름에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한 끼가 됩니다. 탄수화물 없이도 배부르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곤약면 간장국수 함께 만들어 볼까요? 재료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면으로 사용될 곤약면은 구약나무의 알줄기로 만든 가공식품인데요. 곤약은 백 그램당 십오 칼로리와 구십칠 퍼센트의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면 요리는 먹고 싶지만 밀가루 섭취가 걱정되시는 다이어트 분들이 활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곤약의 주 성분인 글루코만난은 물과 만나면 부푸는 특성이 있어 포만감을 증가시키고 콜레스테롤 개선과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국수 재료로 들어갈 당근은 비타민 A의 전구체인 베타카로틴 함량이 높아 세포 노화 방지, 피부와 다이어트에도 좋은 식재료입니다.
달달한 맛을 내줄 호박은 칼륨이 풍부하여 붓기 제거에도 좋은 식재료로 알려져 있죠. 애호박에는 비타민 비 원, 카로틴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당질 대사에 도움이 됩니다. 쫄깃한 식감과 향을 살려줄 표고버섯은 식이섬유와 비타민 D가 풍부하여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표고버섯은 색이 선명하고 주름지지 않은 것으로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여기에 고소함을 높여줄 달걀과 다진 소고기, 양념 재료로 쓰일 간장, 다진 마늘, 설탕, 맛술, 참기름, 후추도 준비해주세요. 고명으로 넣을 당근, 애호박, 버섯을 얇게 채 썰어줍니다. 소스 볼에 소스 재료를 모두 넣고 간장 양념을 만들어주세요. 후라이팬에 고명 재료들을 넣고 볶아줍니다. 고명은 따로 접시에 담아두고 다진 소고기와 간장 양념을 넣고 볶아주세요. 곤약면을 흐르는 물에 한번 씻은 뒤 뜨거운 물에 삼십 초 정도 데쳐주세요. 데친 곤약면은 찬물에 헹궈준 뒤 채반에 받쳐 물기를 빼주세요. 그릇에 곤약면과 볶은 재료들을 모두 담아준 뒤 달걀 노른자를 올려주면 간장국수가 완성됩니다. 짠! 시원하고 고소한 곤약면 간장국수가 완성되었습니다. 입맛 없는 여름에 먹기 좋은 별미인데요. 곤약면을 사용해 칼로리 부담을 확 낮추고 채소의 단맛과 영양소는 살아있는 한 끼입니다. 여기에 고기와 달걀로 단백질까지 채웠으니 다이어트는 물론 색다른 여름 음식을 찾고 계신 분들도 맛있고 건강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여름 입맛을 살려줄 오늘의 하루 식단 어떠셨나요? 뜨거운 날씨에 지치기 쉬운 여름. 이럴 때일수록 영양소를 잘 챙겨야 여름을 건강하게 이겨낼 수 있다는 것 잊지 마세요. 균형 잡힌 식단과 함께하는 건강한 다이어트, 백세식탁이 응원합니다.